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즌에 작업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번 브이로그의 시작은 원단을 찾으러 가는 것부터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는데, 왜 원단을 사러 가냐 하면은 제가 일기장을 제작을 하거든요. 근데 그 일기장이 누구나 좀 가볍게 그리고 재미있게 쓸 수 있도록 그런 그림 일기장 아시죠? 그런 틀을 가지고 제작을 하는데, 저도 그림이랑 진짜 거리가 멀거든요. 그렇지만 그거를 그림을 꼭 잘 그리지 않아도, 그리고 스크랩이나 뭐 다른 용도로도 쓸 수 있다는 거를 좀 여러 가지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일단 원단을 찾으러 가는 거고, 표지에도 패치워크 형식으로 구현을 좀 해내고 싶은데 그게 일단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원단을 사러 가서 조합을 해보고 생각을 해볼 예정입니다. 안 되면 원단으로라도 스티커를 만들고 싶은데 그것도 한번 갔다 와서 다시 자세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갔다 올게요.
상관없어요. 린넨으로도
네, 여러분 지금 제 책상이 난리가 났는데요. 그렇게 원단을 사오고 어, 원단을 이제 좀 잘라가지고 배치를 하는데 뭔가, 뭔가, 뭔가 마음에 안 들어요. 뭔가 이거를 또, 어, 인쇄를 어쨌든 해야 되는 거니까 과연 이게 예쁘게 나올까 싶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이 원단의 질감과 색깔대로 안 나와서 지금 엄청 많은 고민을 몇 날 며칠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조금 더 고민을 해보고, 이 원단 자체는 여섯 가지가 다 잘 어울리거든요. 근데 이거를 눈으로 봐야 예쁜데 이게 과연 인쇄를 했을 때 예쁠 것인가, 그게 조금 고민이긴 해요. 그래서 아예 하나로 통일을 할까 싶기도 하고 깔끔하게. 근데 이 원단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를 좀 직접 스티커로 만들 수는 없을까 고민 중인데, 일단은 원하는 걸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 스티커는 최종 발주를 다 넣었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맞는 뒷대지들도 다 작업을 해서 다 주문을 해놓은 상태이고, 그거 말고도 다른 제품들도 지금 다 발주를 넣어둔 상태예요. 그래서 이번 주는 이제 월요일인데 오늘 그 제품들이 오기만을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월요일이니까 수요일부터 하나씩 도착을 할 것 같고, 늦어도 다음 주 화요일까지는 다 물건이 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사이에 어 제가 생각하는 이번 시즌 컨셉을 확실하게 더 구체화시켜서 사진 어떻게 찍을지, 그리고 어떻게 이거를 보여드릴지 그런 걸 조금 정리를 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삼 일이 훌쩍 갈 것 같고, 어, 제품이 도착하는 대로 하나씩 또 이제 패키지까지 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스티커들이 다 도착을 했었었는데 이미 좀 많은 시간이 흐르긴 했어요. 왜냐면 일기장 최종 발주를 넣는다고 진짜 오래 걸렸거든요. 그래서 이제서야 영상을 켰고, 음, 일단 제가 처음 이번 시즌을 생각을 했을 때 딱 먼저 떠오른 게 이 띠부띠부실이에요. 띠부실을 꼭 만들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걸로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제가 올 초부터 뭔가 영어보다 한글이 되게 예쁘다는 거를 새삼 또 느껴가지고 이제 한글이 가득한 스티커를 만들고 싶다, 다음 시즌에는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번 오픈이 아마 한글날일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미를 좀 담아서 제작을 해봤고, 어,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두 버전이 있어요. 이거는 패턴이고 요거는 이렇게 두 글자로 글자가 새겨진 띠부실인데, 일단 제가 그냥 느낌만 보려고 이게 샘플이라서 재단을 좀 <laughs> 이상하게 해왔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게 이걸 찍으려고 보니까 제가 찍기 며칠 전에 대청소를 좀 했거든요. 근데 메인들이 다 사라진 거예요. 메인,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총 여덟 개인데 메인이 없어져서 여기도 그렇고, 그거는 그냥 이미지로 띄워드릴게요. 그렇게 했고, 그리고 다행히 제가 이렇게 테스트 해본 데다가 여기 이렇게 메인이 있거든요. 이게 제일 첫 번째 메인이에요. 사랑, 그리고 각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안에 제목들도 다 다르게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색깔이 대비가 되게 다 다르게 했거든요. 근데 어, 몇 가지 색감을 좀 손봐야 되는 것들이 있어서 그거 손봐서 어, 발주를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귀엽죠? 그리고 패턴은 모양이 다 달라요. 요거는 모양 네 가지가 반복되는 형식인데 이거는 아예 여덟 가지 자체가 다 다릅니다. 귀엽죠? 이것도 다 제목이 달라요. 그래서 요거는 손볼 게 없어서 이대로 나갈 것 같고 요것만 손을 좀 볼 것 같고, 그 다음에 제 작업 컴퓨터에 이렇게 붙여놨거든요. 근데 괜히 작업하면서 딱 보니까 너무 행운의 부적 같고 될 것 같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 다음도 바로 이 두 글자 스티커인데요. 하나는 완전 이제 주제처럼 쓸 수 있도록, 마인드맵처럼 쓸 수 있도록 이렇게 간단하게 제작을 해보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좀 더 귀엽게 만들었어요. 근데 귀여운 대신 깔끔하게 흰색으로 통일을 했고, 이거는 다양한 색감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제가 무광 아니면 유광 중에 고민을 했거든요. 이렇게 보면 이게 유광이고 이게 무광인데, 무광은 살짝 심심하고 색감이 약간 죽어서 색감이 더 또렷한 유광을 선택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거가 진짜 고민이 많았어요. 요게 흰색이니까 뭔가 포인트를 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단 이게 무광 진짜 깔끔하죠? 이것도 사실 제 스타일인데 좀 심심할 것 같아서 유광은 또 너무 반짝거리고, 그 다음에 요거랑 요게 이제 펄이 들어간 건데 이거는 완전 자잘한 펄이에요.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완전 그냥 자잘자잘한 펄이고, 이건 좀 더 입자가 있는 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게 더 살짝 티가 나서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둘 다 막 엄청 튀는 그런 펄이 아니라서 이걸로 할 것 같습니다. 짠! 드디어 시그니처 스티커 다른 버전이 나왔습니다. 제가 인스타에 어떤 모양이 좋을까요? 라고 스토리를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원형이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원형을 잘 쓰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원형으로 제작을 했고, 원래는 다른 모양으로 제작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크기가 다른 모양으로 제작을 하면 더 좋겠다 싶어가지고 제작을 했고, 이거는 오 밀리미터 작은 버전입니다. 굉장히 귀엽죠?
이렇게 다 다르게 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요거는 팔 밀리미터예요. 그래서 딱 적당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스크랩을 하면서 한번 샘플을 써봤는데 요것도 굉장히 포인트 되고 이쁘죠? 이렇게 해서 여기에 대한 뭐 일기를 써도 되고 이렇게 그냥 스크랩의 킥 포인트로 써도 될 것 같고, 요거는 팔 밀리미터짜리 쓴 건데 굉장히 다양해서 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또 발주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제품들 오는 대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김없이 돌아온 월요일입니다. 이제 당으로 시작해서 당으로 끝나는 월요일이 될 것 같은데, 일단 저번 주 수요일부터 해서 수, 목, 금, 토 전 제품이 다 왔어요. 이번 판매할 제품들부터 뭐 뒷대지, 부자재까지 다 와가지고 막 엄청 써보고 싶었는데 또 주말에 저희 애기가 아팠어가지고 볼 겨를이 없었고 이제서야 드디어 펼쳐보고 패키징도 해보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같이 보여드릴 건데, 어, 이번 주부터는 이거를 더 잘 사용을 하실 수 있게끔 활용 컷들을 많이 만들어서 이제 보여드리는 게 목적이고, 그래서 일주일 뒤 아니면 이 주 안으로 촬영을 하고 그 다음에 상세 페이지 작업을 하고 어, 그렇게 해서 아마 출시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삼 주 동안은 엄청 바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일단 하나하나 물건들을 어떤 식으로 할 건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첫 번째는 드디어 일기장이 왔거든요. 진짜 심플한데 제가 생각했던 뭔가 귀여운 포인트들도 잘 담겼고, 요 일 번은 이렇게 흰색 실로 실제본 노트예요, 둘 다. 흰색 실로 해서 완전 깔끔하게 만들었고, 이거는 기록에 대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읽어보시면은 진짜 기록이란 게 어떤 거지? 라는 고민을 멈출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깔끔한 일기장입니다. 어, 빨리 써주고 싶어. 그리고 이게 실제로는 엄청 진하지 않는 선이거든요. 그래서 딱 활용하기 좋고, 요거는 분홍실로 했어요. 분홍실. 왜 이렇게 초점이 안 잡히지? 분홍실로, 연분홍, 연분홍실로 제작을 했고, 뒤에는 좀 더 귀여운 느낌. 이건 완전 심플이고, 이거는 좀 귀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안에가 컬러예요. 나중에는 다 다른 색감 컬러도 내고 싶긴 한데 일단은 제일 우리가 좋아하는 핑크로 이렇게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조금 더 장난스러운 글씨체거든요. 이건 심플하고 이거는 완전 장난스러운 글씨체로 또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예쁘죠? 그래서 요거는 좀 더 귀여운 분들, 요거는 아 귀여운 분들이 아니고 귀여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는 심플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고를 수 있게끔 만들었고, 이렇게 세트로도 팔아요. 이렇게 세트로도 더 할인가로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패키징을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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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뭔가 제가 원하는 무드를 어떻게 하면 담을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좀 따뜻한 무드를 담고 싶어서 이런 부직포 재질의 패키징을 골랐고, 그 다음에 특별한 거는 이렇게 미싱이 되어 있어요. 이거는 연습해서 지금 이런데, 아무튼 미싱을 한다? 문구 사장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사실 오피피 봉투에 일일이 넣는 것조차 정말 많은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미싱을 한다, 이거는 정말 그냥 사랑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미싱을 할 거고, 더 재밌는 포인트들을 주기 위해 이렇게 많은 실을 샀어요. 색깔 너무 예쁘죠? 이거는 제가 랜덤으로 다 패키징을 만들어서 어, 온라인에서는 진짜 랜덤으로 보내드릴 거고, 오프라인에서는 직접 보고 사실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 뭐가 들어있냐면 이렇게 보면 테스트 용지랑 달 스티커가 한 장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모조지로 만든 이제 테스트 용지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색연필로도 테스트해보고 볼펜으로도 한번 써봤습니다. 그래서 쓰기 전에 이렇게 써보시라고 이렇게 하나 붙여드리고, 이거는 달 스티커인데 이게 이십 밀리미터거든요. 이십 밀리미터고 이게 한 달용이니까 이제 뭐 일월 달에 쓰시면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적당하게 이렇게 붙이실 수 있게끔 이거를 한 장씩 넣어 드릴 거예요. 근데 이 버전은 이, 이 심플한 요 일기장에 속하고, 이 귀여운 버전은 요런 느낌이에요. 이걸 재단을 못했는데 이거는 좀 핑크 계열로 거의 했고, 요거는 알록달록합니다. 그래서 요건 일기장, 이거는 패턴 버전 이렇게 한 장씩 넣어 드릴 거예요.
그리고 띠부띠부실 패키징은 요렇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겉에 미니 띠부띠부실도 같이 붙여드릴 거고, 여기는 천사, 여기는 각시 이렇게 붙여서 나갈 겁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요거는 제가 오프라인 이제 입점처에 보내드리려고 이제 샘플을 만들어 봤는데 너무 귀엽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어떤 게 있나 확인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봤습니다. 나라면 두 가지 다 가지고 싶을 것 같은데 <laughs> 저라면 두 가지 다 가지고 싶어서 둘 다 사지 싶어요. 제가 만들었지만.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될 거고, 짜잔! 이게 뭐게요? 제가 천을 골랐잖아요. 그래서 그 천들을 디아이와이 해가지고 이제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봤는데, 이것도 오프라인에 보내드릴 샘플인데 어떤 천이 구성되어 있는지 이렇게 하나하나 오려서 만들었고, 이런 천 같은 거는 이런 진한 면도 예쁘지만 이런 뒷면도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뒷면으로 사용해 주셔도 되고, 이렇게 여섯 가지 천이 들어있는데 짠! 패킹은 요렇게 했습니다. 이게 뒷대지에 설명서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여섯 가지 천과 그 다음에 귀여운 봉투, 그 다음에 투명 테이프 여섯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이거를 뭐 이 모양 그대로, 어, 붙이셔도 예쁘고요. 그 다음에 어, 아니면 이거를 뭐 별 모양으로 오린다거나 뭐 네모로 오린다거나 동그라미로 오린다거나 해가지고 이걸 붙여서 표구도 할 수 있고 뭐 일기도 쓸 수 있고 진짜 나만의 천 스티커를 만드는 거예요. 저는 나중에 이렇게 천 조각을 여러 개 예쁜 조합을 골라서 이렇게 붙이려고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미니 패치워크를 준비를 했고요. 패키징까지 다 한 서클 스티커입니다. 예쁘죠? 이번엔 좀 퓨어하게 가봤어요. 이렇게 만들었고, 기존 거랑 비교해보면 이렇게 이렇게 총 여섯 가지가 됐네요. 예쁘다. 이게 열 개, 스무 개가 되는 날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낱말 조각은 이렇게 탄생을 했어요. 요거는 유광으로 했고, 요거는 그때 더 반짝이는 거로 했는데 막 그렇게 심하게 티는 나진 않아요. 그냥 심심함을 좀 덜해주는 그런 반짝이들로 했고, 뒷대지는 이렇게 분홍과 회색 조합으로 만들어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짜자잔! 메모지예요. 제가 메모지를 언제부터 만들고 싶었냐면 어, 처음부터, 처음 오픈할 때부터 만들고 싶었어요. 그 메모지를 처음에는 손편지를 제가 다 적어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다른 브랜드의 메모장에 적어드리려니까 어, 어떡하지 싶어서 그냥 일반 포스트잇에 보내드렸는데 뉴디만의 그런 느낌이 들어간 메모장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드디어 일 년 만에 이렇게 내게 됐습니다. 요즘 제가 이 색 조합에 빠졌거든요. 제 인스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딸 옷도 이런 <laughs> 식으로 입히고 뭔가 아무튼 제 잠옷도 이런 색을 사고 아무튼 이 색에 너무 꽂혔어요. 이거는 하얀색 줄선이 있고 이렇게 하얀색 별 무늬가 있는 그런 메모장이고 요거랑 요거랑은 또 색깔이 달라요. 보시면은 같은 파랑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딥한 그런 메모장을 만들어봤고 이거는 약간 밝은 느낌이에요. 아니, 너무 귀엽죠? 제가 메모장을 사보니까 제 서랍 한 개가 다 메모장이에요. 근데 원래 메모장을 한 가지 쓰면 질린단 말이죠. 이거를 오십 매 오십 매씩 섞어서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두 타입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두 개의 타입을 한 번에 사실 수 있다는 점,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글씨도 한번 적어볼까요? 이것도 뒤에 일부러 땡땡이를 엄청 연하게 작업을 해서 걸거치지 않고 아주 좋습니다. 이것도 귀엽죠? 그리고 이거는 to do 같은 거 이런 식으로 써주면은 귀여울 것 같아요. 요거는 약간 필사 같은 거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이렇게 구성을 해보았는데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짠! 그 다음에는 이 아이덴티티 바인더에 어울리는 내지와 포토 속지인데요. 요거는 일단 포토 속지는 에이엠과 피엠 컨셉으로 나누어 봤어요. 이제 뭐 열매고 앞뒤로 하면 스무 페이지예요. 이거는 에이엠, 그리고 이거는 피엠. 이거는 아시다시피 그냥 이런, 이런 내지에 끼워만 줘도 예쁘거든요. 이게 끼워만 줘도 예쁘고, 아니면 여기에다가 스티커를 한 장 붙여도 진짜 예쁘고, 그냥 제가 정말 잘 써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세 가지 색의 원운을 준비해봤어요. 요거는 회색이고, 요거는 하늘색, 그 다음에 요거는 회색, 이거 분홍색. 이렇게 세 장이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실제로 봐야 더 예뻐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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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색이거든요. 진짜 연해서 어떤 색이랑도 잘 어울리고, 이게 원래 제가 처음에 냈던 이제 색이잖아요. 위클, 위클리잖아요. 근데 요거랑도 진짜 너무 잘 어울려요. 이거 뭔가 연하고 이거 진하니까 더 잘 어울리고, 그냥 뭐 이렇게 써도 예쁘고, 뭐 회색이랑 분홍색은 뭐 말, 말할 필요도 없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열 장, 열 장, 열 장 이런 식으로도 팔려고 해요. 여러 가지 쓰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열 장, 열 장 팔려고 하는데 그게 제일 판매가 왠지 잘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열 장, 열 장, 열 장 이런 식으로도 판매하고 삼십 장, 삼십 장, 삼십 장 이렇게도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무튼 구성이 다 되었어요. 구성이 다 됐고 이제 이걸 잘 써가지고 사진을 찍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 만나요. 아, 여러분 이거 소개 안 드렸어요. 이거 덤이거든요. 이번 덤은 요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거 그냥 흰색 아니거든요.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이게 은색이에요. 반짝반짝거리는 은색인데 안 보이실 것 같아요. 아무튼 요렇게 은색과, 그리고 제가 지금은 이제 라벨을 뽑아드리는데 성함을 이제 손으로 좀 직접 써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모조지로 제작을 해서 성함을 이렇게 적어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요런 칼선 스티커예요. 집중, 기록 집중 이런 느낌을 여기 반투명 용지에 이렇게 넣어서 소중하게 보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은 화요일이고 어, 일요일에 촬영을 갔다 와서 어제 월요일은 완전 몸살이 너무 심하게 나가지고 뻗었어요. 그래서 특별히 일을 못하고 이제 오늘부터 이제 일을 시작할 건데 어, 촬영은 아무튼 무사히 마쳤고요. 그 다음에 오늘부터 이제 인스타에 선공개할 사진들 고르고 글도 좀 작성해놓고 그 다음에 또 상세 페이지 작업을 하고 또 요거 유튜브 편집도 하고 이렇게 할 것 같아요. 한 십 일 정도 기간을 잡고 시작을 하는데 어차피 주말이 또 있고 또 뭐 운동회도 있고 뭐 개인적으로 무슨 일들이 많아서 일단은 십 일 안에 끝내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는 십 일간 밤낮 없이 일을 할 생각이고요. 어, 진짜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제 일을 시작하도록 하고 이번 브이로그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픈날 잘 준비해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